병원 가니까 나 뇌진탕이래.
뇌진탕?
이제 그만 좀 때려.
내가 하고 싶을 때마다 네가 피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미쳤나 봐.
내가 언제까지 힘으로 계속해야겠니?
저는 성폭행인데. 그렇죠.
세상에.
잘 좀 하자.
무슨 노예 같다.
길들이기네요. 세상에.
남편이 강압적으로 부부관계도 한 것 같은데 맞아요?
네. 좀 강제로 항상 그랬던 것 같고, 근데 또 거절하기에도 그래도 남자니까 좀 힘을 쓰더라고요.
힘을
억지로 하기도 하고.
애는 무슨 애야. 저 그냥.
뭐라고?
너무 쉽게 얘기한다.
아이씨.